한화케미칼은 사고 예방과 더불어 선진화된 환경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분기별로 전사 환경안전보건위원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이를 더욱 강화해 환경안전을 선도하고 산업 전반의 안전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절대안전수칙 선포식을 울산공장에서 진행했습니다. 한화케미칼 선은아 기자입니다.
절대 안전수칙 선포식에는 방한홍 대표이사를 비롯해 백규석 환경부 환경정책실장, 울산과 여수공장을 비롯해 국내외 일곱 개 사업장장과 관련 임직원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공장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요소를 근절하기 위한 십 대 절대 안전수칙을 발표하고 철저하게 지킬 것을 다짐했습니다. 방한홍 대표이사는 사고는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나 발생할 수 있고 안전은 어떠한 것과도 타협할 수 없는 가치임을 강조하며 무재해 공장 운영 의지를 다졌습니다. 한화케미칼은 협력업체 직원을 포함한 모든 임직원의 안전문화가 성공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절대 안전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나가도록 할 방침입니다. Sunshine of the Life, 한화케미칼 선은아입니다.